하나님 말씀 민수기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우리가 살다 보면 누군가에 대해서 왈가왈부하고 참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많은 쏟아낸 언어들과 그리고 그러한 소문들이 오히려 사실이 아닐 때가 참 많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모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한 미리암과 아론의 평가와 그리고 그들의 그 의도와 생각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을 판단하시는 그러한 시간을 갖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향하는 그때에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한 이유와 그 내용은 알지 못하지만 그 일로 인하여 비방을 당하였다. 구스 여인이 누구일까요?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이라고 하는 의미 안에서 모세에 대하여 우리 모습으로 하면 응당 할 만한 얘기를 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보다 더 중요한 부분을 보셨습니다. 1절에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는 거죠. 누군가를 비방한다는 것, 우리의 감정을 섞어서 특히나 육두문자를 쓰면서 사용하는 그 언어들이 하나님 앞에서 참 조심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이야기할 때에 자초지종을 묻고 상황을 파악하고 그리고 어떤 이유인지를 그런 상황들을 확인도 하지 않고 경솔하게 말하는 것을 우린 비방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하여서 아론과 미리암이 얘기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 의미가 뭐냐? 11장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지금 당장 나 좀 데리고 가주세요 기도할 때 그에게 장로 70을 세워서 그들로 모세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 그들로 지혜롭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고, 그대로 70 장로와 그리고 진영 안에 있었던 제외되었던 그러나 이름이 불리워졌던 두 사람이 예언하는 모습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저 능력이 나타났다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졌다고 해서 다 똑같지 않다는 거죠. 그러나 미리암이 하는 이 말의 내용이 너만 똑똑하냐? 나도 똑똑하다, 이 소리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 말을 누가 들으셨대요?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론과 미리암에 대하여 화가 나신 이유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누가 더 가깝냐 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 누구를 비방해요? 모세를 비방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세에 대하여 쏟아놓은 그 언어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태도에서 나왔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말씀하실 때 너희 세 사람이 나와봐 라고 하셨다는 거죠. 구스 여인을 취한 것에 대하여 비방하는 아론과 미리암의 태도 속에서 모세의 온유함을 거론한 이유는 그 구스 여인을 모세가 취하여야만 했던 이유가 없을까요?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 속을 알지 못하기에 그저 보여진 결과만을 보고 비방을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판단할 때에도 많은 소문과 이야기들 속에서 분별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히 그 상황과 그 내용을 살필 때에야 제대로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도 항상 한 템포 조금 더 유보하면서 걸음을, 우리의 생각의 걸음, 우리의 언어의 걸음을 한 걸음씩만 뒤로 물으면서 간다면 경솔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3절에서 이야기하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하셨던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40년 그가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그는 양치기로서의 충성하는 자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에도 얼마나 많이 손사래를 치고 거절을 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표적과 능력을 나타내시고 그를 보낼 때에 그가 언변이 부족하다 하니까, 야, 네 형 모세, 이 아론이 있지 않냐? 내가 네 형 아론 붙여줄게. 네 형 아론이 너를 대신해서 말할 수 있게 해줄게 라고 하면서까지 그는 겸손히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받들면서, 그러면서도 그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는 충성되이 행진하고 나아간 모습을 우린 보게 됩니다. 백성들이 범죄할 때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차라리 내가 죽을지언정 이 백성들의 생명을 건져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그게 모세의 온유함이었던 겁니다. 이 모든 상황을 미루어 보면 그가 구스 여인을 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형에게도 또 누나에게도 그 내용을 말할 수 없었겠죠. 우리도 살다 보면 다 이야기하고 살 수도 없고 다 변명하고 살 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판단보다도 누구의 판단을? 하나님 아버지의 판단이 더 정확하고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에 거기에 합당한 심판과 상이 내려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의 한날의 삶을 살 때에도 혹 우리가 입술로 범죄하지 않을까, 혹은 그 누군가에 대한 진실이 사라진 많은 오해 속에서 우리가 행동하지는 않는지 살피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 누군가에게 내가 오해를 받을 때도 그 오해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을 치면서 뛰어다니면서 변명을 하면 그 변명거리가 또 다른 루머가 되고 오해가 되어서 흘러가듯이 결국 우리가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면서 이 땅에서 억울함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또 아픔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와 같이 의를 위해 박해를 받은 자와 같은 형편에 있는 성도라면 주의 위로하심이 반드시 있을 것을 알고 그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기도할 때 그 기도의 골방이 응답의 자리가 되고 화목의 자리가 되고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는 은혜가 있는 자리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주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밖에 없다는 것이죠. 5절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셔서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실 때에 두 사람이 나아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는 어떻다? 안 그런다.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한 자다. 그러니 구스 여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뭐 하려고? 충성하려고 취한 것이 아니냐는 거죠. 8절에 그와는 내가 뭐하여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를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이 부분을 종교 지도자들이나 또 자기의 변명거리로 삼는 사람은 자기의 범죄를 숨기고 감추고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우니까 비방하지 마 혹은 그런 말 하지 마라고 누르려고 하는 경우로 쓰기도 하지만 그건 맞지 않는 거예요. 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온 집에 충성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욕심, 자기의 정욕, 자기의 악함을 감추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은 미리암과 아론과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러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전제되어야 될 것은 온 집에 충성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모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선지자에겐 꿈으로나 환상으로나 간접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 주시지만 모세와는 내가 은밀한 것도 다 얘기해 준다. 그러니 너희하고 비교가 되느냐? 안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모세를 통하여 히브리서를 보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사환으로서 청지기로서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을 위하여 충성하였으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 자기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그 온유함으로 겸손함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게 주어진 십자가가 있을 겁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때에 변명할 필요도 없고 그저 묵묵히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충성하면 하나님이 인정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경솔히 쏟아내는 언어로 인하여 누군가에게 아픔을 주는 자가 아니라 주님 안에서 한 걸음 더 뒤로 물러서서 주님을 따라감으로 우리의 입술에 긍휼이 있고 온유와 겸손으로 주님의 멍에를 지고 주님을 배워가는 가벼운 쉼을 얻는 한날로 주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길, 그 길은 생명의 길이며 구원의 길입니다. 한날의 삶도 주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주님 다 아시지요, 주님 다 아시지요. 주님께 맡길 때 주께서 풀으시고 역사하시고 해결하실 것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의 신실하심을 오늘도 나타내 주시고 살아가면서 참 허물 많은 인생, 어리석은 인생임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는 믿음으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입술로 범죄하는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으로도 우리의 판단으로도 우리가 사실이 아닌 것은 또한 확증되지 않은 것에 대한 경솔함이 있지 않도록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앞에 다만 충성된 증인이 되어 온유와 겸손으로 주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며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지고 주님 따라갈 때에 그 길이 영광의 길이요, 그 길이 승리의 길이요, 그 길이 산소망의 길임을 알고 한날도 주님과 동행케 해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